가스스톤의 용의 강림 확팩이 출시되고 나서 어느새 한달에 가까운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 여러분은 요즘 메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나요? 정말 말도 안되게 강력한 덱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메타 덱들이 급부상하며 모두를 놀라게 하기도 했지요 이번 영상에선 지난 한달동안 정규전의 랭크전 메타가 어떠했는지 같이 살펴보고 현재 정말 급하게 너프를 때려야하는 벨프를 진행해야하는 카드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용의 강림이 출시된 후 가장 날뛰던 직업은 바로 주술사였답니다. 출시 후 1~2주 동안 갈라크론드 주술사가 전구간 점유 율 38.9%. 정말 전례 없는 수준의 주술사 강림기를 만들어내며 많은 유저들이 이에 대한 원성을 가지며 주술사를 빨리 너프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지요. 이에 따라서 이례적으로 분리자들은 2019년 12월 20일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16.0.5배패를 진행하게 되며 타락한 정령술사 할짝기 모구사 8.9%자 타락자 이네 장을 주로 퀘스트 주술사를 타겟으로 너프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 대목이겠죠. 우선 너프는 성공적이었답니다. 2주 동안 메타를 점령하던 주술사의 점유율과 승률은 패치 직후부터 급추락하기 시작하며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는 직업 승률 48.5%, 전체 직업 중 6등을 기록하며 꽤나 성공적으로 너프 패치가 작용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주술사가 추락을 하게 되자 그 다음에 랭크를 잡아먹은 직업은 바로 도적이었답니다. 도적은 이번에 하이랜더 관련 카드들과 죽음의 메아리 관련 카드들로 정말 강력한 밸류를 가지고 있는 직업 중 하나였는데요. 퀘스트술사가 억제하고 있던 게 사라지게 되면 도적 덱들이 랭크에서 엄청나게 날뛰기 시작했지요. 여기서 잠깐만 하스스톤 토막 상식. 하스스톤의 역사를 살펴보자면 도적이 날뛰는 메타에는 이에 대한 카운터 덱으로서 어그로 덱들. 예로써는 뭐 비밀법사, 해적 전사, 돌진 양군 등 극단적이고 굉장히 빠른 형태의 어그로 덱들이 같이 그 주가가 상. 성승하게 된답니다. 이는 도적이 힐 카드가 전무하며 광역 제압 능력이 떨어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어그로덱들에게 약하기 때문이지요. 이번에도 이 패턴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답니다. 도적이 날뛰기 시작하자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명치 사냥꾼 일명 돌량이 다시 메타에 나타났으며. 이와 더불어 새로운 베타의 강자 전사가 출현하게 되죠 현재 랭크서 보이는 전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해적 전사. 이번에 새로 추가된 부대 공수원과 해적의 다스로 인해서 그 속도가 예전에 비해서 월등하게 빨라졌고 다스로 핸드 보충까지 가능하게 되면서 강력해졌지두 번째로는 바로 갈라크론드 템포 전사. 전사의 기원을 이용해서 초반부터 빠르게 상대방에게 딜 압박을 넣으며 후반부에 버프된 돌진 하수인과 갈라크론드의 영능 플러스 무기의 딜 로 찍어 누르는 형태의 공격적인 템포전사가 현재 전 랭크에서 점유율과 승률 양쪽 다 1등을 차지하며 굳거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랍니다 이 메타를 바라보며 전 문제가 되고 있는 카드 몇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개발진이 1월달에 추가 밸런스 패치가 있을 수 있다고 트위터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때 반드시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건 무조건 너프를 때려야 되는 카드들이에요 우선 가장 첫번째는 네쿠리움 약제사 도적의 직업 카드로 4코스트의 중매 카드 효과를 얻으며 드로우를 해주는 카드입니다만은 이 카드는 요새 중매도적에게 한번 당해보셨다면 공감하실거라 생각해요 와이 진짜 개샹 또라이 같은 카드예요 3코에 동전 네쿠리움하고 네쿠리움 단검 딱터트리면 댁에서 아두비사스 버프가 딱 기계새끼형이 딱 야생에선 이거보다 더 개같은 짓거리가 능한데 요즘에 용도적이라고 용군주 데스윙을 3턴을 중매 획득한 다음에 4턴에 이렇게 하실리는 지랄 같은 게 가능합니다. 이게 유행이에요. 요새 예전에 4턴 반샤라즈보다 더 심해요. 이거 이 카드 앰도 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카드가 불로 일으킬 수 있는 밸류에 비해서 코스트가 너무 낮아요. 애초에 중매도적이 3턴에서 4턴에 걸 뽑아서 내게 된다면 핸드에 1코 77짜리 돌진 멧돼지 11, 10짜리 질리악스를 완성하게 되는데 상대하는 입장에서 그냥 말도 안되는 속도의 기차에게 교통사고를 당한 고라니 같은 기분일 겁니다 이 칸드는 반드시 너프를 때려야 아마 현재 메타를 망치는 주범 중 하나라 봐야겠지요 이 카드는 너프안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 6코스트 정도로 코스트 너프를 때려버리면 딱 밸런스가 맞아요 효과는 딱히 문제가 없는데 코스트가 가벼워서 문제인 거니까요 근데 사실 문제는 현는두 번째 카드가 더 문제입니다. 이 카드는 출시 전 카평 때부터 문제가 많다고 이야기가 계속 나왔던 놈인데 애초에 난이 카드를 왜 출시했는지 진짜 의문인 카드랍니다. 바로 전사 속공 카드 황폐 후예. 적폐 개색이라 부르는 게 맞을 것 같은 이시바새끼는3코3 2세 마리 속공이란 또라이 같은 하스스톤 개발진의 속공 부서 팀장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 카드를 출시했으며 정말 게임을 단한 번이라도 플레이했는지 의문이 드는 파워 밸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한번 천천히 뜯어보도록 합시다. 갈라크론드 템퍼든사는 일반적으로 어그로형 미드레인지덱입니다. 무슨 소리냐 필드를 정리하거나 컨트롤하는 능력보다는 명치에다가 딜을 꽂아넣는데 집중하는 덱이라 이 소리. 근데 이 단점을 이 적폐색기탄 한 장으로 역전시켜버립니다. 3코의 상대방이 여우같이 찐다가 은거내고 있을 때 3코 3이 속공 3마리 3코 9류카수인을 내버리며 필드 자체를 여기서 엎어버리지요. 아니 애초에 이놈들은 저번 울둠에서 보고 배운 게 없는 걸까요? 울둠에서 이 미라 기억나시죠? 울둠에서 미라가 개사기라고 욕을 정말 많이 먹었던 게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난답니다. 울둠에서 이 4코 3이 환생 속공도 개사기로 욕을 먹었는데 이번에는 3코의 속 공이 한 마리 더 나와 3마리 나오는 하수인을 출시하다니 게다가 이 하수인의 무대점은 효과에 복사라 써져있기 때문에 이 하수인에게 갈라 크론드 버프가 들어가게 된다면 3코에 7,6짜리 하수인 3마리가 나오는 3코 21,18 공체를 가지고 있는 이런 18같은 진풍공을 보여주지요 지금 솔직히 전사가 왜 랭크에서 날뛰는지 아십니까? 이놈 때문에 그래요 원래는 명치를 치며 필드쪽에는 약해야될 전사놈들이 적패 후에 들고 필드까지 다 쉽게 쳐먹고 있으니까 메타가 개판이 되지 이 카드는 너프를 아주 강하게 때려야 할 겁니다. 3마리 나오는 거를 2마리로 그냥 확 줄여버리든지, 코스트를 한 5코에서 6코점으로 못쓰게 묻어버리든가. 이 위에 말씀드린 네쿠리움 약제사와 황폐 후의두 장은 현재 메탈을 망치고 있는 주범들이며 이번에 너프 안 때리면 제가 분명히 예언합니다만은 앞으로 2년 동안 별의별 해괴망측한 콤보와 덱들을 만들어내는 밸런스를 붕괴시키는 중심축 역할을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을 열심히 해봤자 여러분께는 한 가지 불행한 소식이 있어요. 바로 이 카드들 모두 보라색 특급 카드들이라는 소식이지요. 저번 패치에서 술사 너프 시킬 때 아니 왜 특급 카드인 용의 무리는 너프 안 시킨 키 말이 많았잖아요. 가로를 죽어도 유저들에게 죽이싫은 킹갓 황리자드님께서는 아마 이번에도 엉뚱한 거는 너프하지 않을까 지금 걱정입니다. 중매도적 사장 시킨답시고 아누비스너프 서 시키고 갈라템전 너프한답시고 기원 카드들 또 취잡스럽게 건드리고. 그래요 그렇게 건드리면 지금 당장 그 덱들이 약해지긴 하겠지 근데 정작 문제가 되는 메인 카드들을 안 건드리고 엉뚱한 것들 건드리면 결국 한두달 있다가 다시 밸런스 망가뜨리는 족같은 덱들이 나올건 두살짜리 아이가 알정도로 뻔하지 않을까요 블리자드씨 가루주기 아까운건 알겠는데 이정도로 문제인게 확실히 드러나면 그냥 시원하게 당사자를 러프 때립시다 가루를 주기 싫으면 애초에 이런식으로 대가리 없을 정도로 파워가 센 카드들을 내지 를말든가 그리고 집에 가시기 전에 개발팀 속공 부서 팀장 해고 좀 하시구요 네. 자 이번에는 뭐 조금 화가 난것 같은 영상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새 2019년의 끝이 다가오고 있네요 아마도 이번 영상이 올해 2019년도에는 이 채널에 올려드리는 마지막 영상이 될것 같습니다 다들 좋은 2020년 맞이하시길 바라겠구요 저는 새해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피 뉴 이어 내년에 봅시다